네. 이렇게 꽉 채워주실 줄 몰랐는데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네, 이렇게 영화 개봉을 했어요.
네.
이제 감격이 또 다르실 텐데 우리 무무님들을 위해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일단은 저희가 한 100만 년 만에 이렇게 실제로 만났는데 너무너무 반갑고 지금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짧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오늘 또 이렇게 저희 공연이 이렇게 CGV에서 이렇게 상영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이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, 한 말씀씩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또 팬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<laughs> 순서 상관없이.
네.
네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근데 되게 오늘 정말 떨리네요, 이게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을 이렇게 뵙게 돼서 되게 설렘을 안고 저희가 왔는데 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영화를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조만간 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살짝 낯가리는 것 같은데.
네, 휘인 씨도 네, 한 말씀 해주시죠.
저요? 일단 오늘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너무 반갑고 정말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고 오늘 또 이 영상도 즐겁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화사 씨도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아직 사실 얼떨떨한데 <laughs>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싶기도 하고 근데 뭔가 배우가 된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농담이고 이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랜 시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지금 시간이 짧아서요. 근황 토크 잠깐만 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좋으시죠? 괜찮으시죠? 네. 네, 어떻게 지내시는지 한 말씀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
일단 제가 제일 짧을 것 같아서 <laughs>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그냥 마스크에 가려졌지만 굉장히 많이 먹고 <laughs> 잘 자고 잘 먹고 네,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. 끝.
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문별님 하실 건가요? 네.
저는 일단 네이버 나우를 주 3회 하고 있고요. <laughs> 네. 그리고 요즘 축구를 뛰고 있고요. 오늘도 끝나면 또 가야 돼가지고 제가. <laughs> 그리고 이제 조금씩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 시기니까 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리고 휘인 씨. 네.
아, 네. 저도 이제 이것저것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저는 이제 언니 <laughs> 골때녀도 본방사수하고 혜진이 방송도 본방사수하고 용서 언니 방송도 보고 <laughs> 그렇게 근황을 보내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 좀 자주 찾아뵐 수 있게 준비 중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.
네, 화사 씨. 네.
저는 얼마 전까지, 어제까지 이제 본업으로서의 그런 <laughs> 뭐만 하면 오야. 그래서 뭔가 다 아시니까 TMI로 뭔가 저는 좀 마마무만의 좀 살짝 그 크리스마스 파티를 좀 계획하고 있어요. 비밀이에요?
혜진이 마이크 내려주세요.
너무 너무 다 스포해버린 거 아니냐고.
아니 진짜 그냥 찐.
그러니까 찐이라서.
그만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나 진짜.
우리만의 시크릿.
아, 잘 들었습니다. 시간이 이제 없어서 마마분들을 보내야 됩니다. 너무 슬프지만 이런 어려운 시국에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우리 마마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인사드리고 가시죠.
무무들 사랑.
한우.